성지순례라고 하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스라엘, 바울이 사역했던 유럽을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 땅에도 뜻깊은 기독교 성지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저희 HolyTour 팀은 그동안 전국 팔 도를 돌아다니며 국내에 있는 기독교 성지들을 각 도별로 소개해드려 왔습니다. 그 일 년의 시간은 너무나 뜻깊었고 감사한 시간이었죠. 그런데 한 가지, 성지에서 느낀 이 은혜를 누리지는 못하고 소개에서 그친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시작한 HolyTour 시즌 투, 이번 시즌에서는 성지순례를 통해 받은 은혜를 출연하는 우리도 시청자도 함께 누리고자 캠핑이라는 소재로 진중하고 재미있게 풀어보고자 합니다. HolyTour 시즌 투 홀리캠핑 지금 시작합니다. 네, 홀리캠핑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홀리캠핑 저희가 첫 회를 드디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예, 사실 지금 저희가 시간으로 따지면 이제 열 시입니다. 지금 첫 시작에 우리 한 분 한 분 좀 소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홀트의 시즌 투 홀리캠프 함께하게 된 MC 일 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역시 잘한다.
예!
아, 역시. 예, 그리고 우리 원래 원년 멤버이자 우리 너무나도 감사한
네, 우리 홀리 캠핑으로 함께하게 된 찬양사역자 강찬 목사입니다. 네.
아주 특별한 게스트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의 그냥 동네 흔한 목사, 네, 이승현이라고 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함께 가는 교회. 네.
네, 함께 가는 교회 목사님이시죠. 아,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합니다. 사실 저희가 이 자리에 온 게 지금 어딘가요, 지금?
전라북도 완주군.
완주, 완주.
군, 결국엔 어디다?
예, 맞습니다. 네.
완, 완주다.
여기는 홀리 캠핑 일 회 장소.
아, 맞습니다. 어, 정확합니다.
<laughs> 네.
예, 홀리캠핑 일 회 장소에 저희가 왔습니다.
네. 여기가 계속, 계속 계곡 소리, 물소리가 그냥 계속 너무 좋아요.
<laughs> 자, 아, 이 리액션 너무 좋다.
진짜 물소리 너무 맑은 거예요, 진짜.
네네네네. 맑고 고운 소리. 예, 영차 피아노 얘기.
정말 오래간만에 들어보는 계곡 소리인 것 같아요.
네. 음, 맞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그리고 홀리투어를 너무나 사랑해주신 분들 때문에 이렇게 여기까지 온 게 된 것 같습니다. 취지를 설명하고 좀 시작할게요.
HolyTour 때는 저희가 좀 이렇게 체험형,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가보시고 저희가 함께 체험해보세요라고 권유를 해봤다면, 이제는 우리가 홀리 캠핑을 통해서 함께 여기서 나누고 그 감동이 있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는지 그 부분을 함께 나눠보는 게 너무 아쉬웠거든요. 없다는 게.
음.
그래서 저희가 홀리 캠핑을 통해서 함께 예, 그 이야기를 나아가고자 합니다. 어떠신가요, 좀?
취지는 현재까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이제 저희가 이제 진짜로 해볼 일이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철저하게 해서 갔다 온 곳이 어디냐.
아.
저희가 첫 회로 어디를 갔다 왔죠? 뭐, 네.
오늘 전라도 광주를 갔다 왔고요. 유진벨 선교사님을 시작점으로 해서 우리 선교사님들의 흔적과 발자취를 따라서 왔죠.
음. 네네네네. 음. 저희가 이제 천천히 이제 저희가 갔다 왔던 이야기들, 특히나 갔었던 우리가 저희가 갔던 동네, 동네 이야기도 좀 해볼게요.
음.
왜냐면 거기가 또 특별하게도 양림동이라는 곳을 예, 저희가 다녀왔습니다.
음.
양림동 하면은 좀 이제 강찬 목사님께서 저희가 앞부분을 설명하기를 이제 맡아주셨으니까.
네, 양림동을 사실 저는 뭐 호남 신대를 여러 번 왔었지만
알겠어요? 네.
음.
음.
양림동이라는 동네 이름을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알게 되었고, 그리고 왜 양림동일까?
음.
이렇게 다시 만난 강찬 목사님 만난 그 에피소드를 얘기해줬잖아.
네.
어느 날 음악관에 앉아서 쉬고 있는데 포스터로 붙어 있더라고요. 연락도 없이 교수님 되셔가지고. 저희 어디 가는 건가요?
기념, 뭐, 동상 있나요?
기념비는 처음 보는 곳이라.
왠지 오랜만에 또 이렇게 하니까 또 우리 개구리, 삐약삐약, 뭐 유치원생 같아. 아, 이게 버드나무인가?
이야, 나는 저게 비석 같은데요? 나무가?
나는 여기 한 십오 년 살았는데 한 번도 저게 무슨 나무인지 내가 <laughs> 궁금한 적이 없었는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써있네. 선교사 배유지 목사가 광주에서 처음으로 예배드린 거. 아, 여기 근데 사직도서관 이렇게 돼 있네.
그러니까.
여기가 예전엔 개천 옆에 있는 그냥 언덕 같은, 양림천 옆에 언덕 같은 그 부분.
광주에 오래 사셨으니까, 그쵸?
네네.
왜 양림촌이죠? 왜 양림동이죠?
그건 저도 잘 모르고요.
아, 공부 많이 안 했네.
어, 공부하고 오셨습니까, 그러면?
<laughs> 어, 그럼.
알고 계신가요?
아, 여기는 보통 냇가에 가면 버드나무가 많은데,
와.
네네.
버드나무가 많아서 양촌이라 불렀고, 그리고 유생들, 유림들이 있어서 양촌, 유림에서 양림동이
네네.
아, 합쳐서.
된 거예요. 합쳐서.
그래서 저게 버드나무냐?
그러니까 아는 척 하려고 아까부터 계속 하신 거예요, 지금.
그래. <laughs>
그거 얼마나 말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했겠어요.
아,
한참, 한참 생각했어요, 지금. 계속 까, 안 까먹으려고.
우리가 안 물어봐주면 어떨까 하고요.
우리 또 광주하면 유진벨 선교사님, 한국어 이름으로는 배유지 선교사님, 광주에서 처음으로 주, 첫 주일을 맞이해서 첫 예배를 드렸던 곳이 바로 이 선교기념비가 있는 이 터예요. 복음사역과 함께 근대 교육, 학교, 그 다음에 광주 기독병원이 또 시작된 곳도 바로 이 임시 거처로 해서 광주 기독병원이 시작되었고, 그런 아주 역사적인 곳에 저희가 지금.
강찬 목사님 굉장히 공부 열심히 하셨네요.
그러면 이게 단, 단기 기억력이라고 <laughs> 한 삼십 분 전에 열심히 네, 개인적으로 유진벨 선교사님 성함은 참 많이 들었지만 어떤 그 예배가 시작돼서 첫 공, 장소에 온 거는 제가 오늘 처음입니다.
느껴지는 게 있었습니다. 네. 음.
네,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선교사님. 네.
오늘 함께 우리 게스트 목사님은 이미 여기를 알고, 그죠?
네네.
네.
학교를 또 이따가 소개하시겠지만 이미 알고 계셨고.
네. 알고 계셨어요?
하지만 <laughs> 아니, 아까 그러셨죠.
네, 뭐 굳이 핑계를 댈 건 아니지만, 근데 한국 교회사를 공부하지 않으면
네. 음.
맞아요.
잘 모를 정도로, 예.
그럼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부족하지만 알리려고 함께 왔잖아요. 이 그 버드나무가 많아가지고 거기가 또
음.
아.
와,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시네요.
이야.
네.
학원, 학원 강사로 어떻게 <laughs>
눈빛이 아주. <laughs>
네.
양림동이 발전되어 있는 곳을 봤지만 사실은 굉장히 아픔이 많고
음.
음.
정말 가난하신 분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살았던, 누구도 저기 살려고 하지 않았던 그런
네.
음.
정말 버려진 언덕 같은 곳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유진벨 선교사님 버려진 땅을 저렴하게 살 수 있었고, 그래서 그곳을 통해서 이제 시작할 수 있었고, 오늘 제가 처음으로 봤던, 우리 갔던 곳이 선교 기념비였죠.
맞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쵸.
네, 거기가 이제 유진벨 선교사님의 사택이 있었고, 그다음에 처음으로 첫 번째 주일을 맞이했을 때 거기서 예배, 첫 예배를 드렸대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기념으로 해서 이제 기념비가 세워져 있고, 선교사님의 헛간에서 광주 기독병원이 아.
음.
개설돼서 시작하게 되었고, 또 기독병원 하면 또 이따 얘기하시겠지만 또 우리 서서평 선교사님이 또 이렇게 나오시잖아요.
음.
안 나올 수가 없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너무나.
그곳을 제가 첫 시작을 제가 이렇게 지금 안 까먹고 지금까지 얘기하고 있네요.
<laughs>
네. 옆에서 듣는데 너무 경이로워서요.
네.
<laughs> 네.
네네네네.
어떻게 저렇게 완벽하게 외울 수 있으면, 예.
그래서 저도 그러니까 신기하죠. 네.
아까
네네네.
대단하죠.
말씀하셨죠. 단기 기억에 채우시라고.
이게 단, 단기 기억력이라고 <laughs> 한 삼십 분 전에 열심히.
느껴지는 게 있었습니다.
네, 마치 교수님 같이 보여요.
정말.
어우.
여러분 양림동을 꼭 그냥 지나쳐만 가지 마시고
음.
음.
좀 이렇게 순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멀지 않고 그냥,
네, 맞아요.
어, 다 모여 있으니까요.
그냥
그죠?
모여 있습니다.
걸어서 두 시간 정도면.
네.
모여 있어요.
또 거기에서 좀 재밌었던 게 뭐였냐면은 그 땅에 정착하게 된 이유가 사실은 하나 있었던 건데 혹시 아시나요? 우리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선교사들의 이유.
어? 땅에 정착한 이유요? 버드나무, 뭐
사실은.
음.
음.
개울가. 여기가 지금은 문화 지역으로 좀 선정돼서 굉장히 많은 발전을 하고 있는데, 한때는 이게 광주 지역의 정말 빈민촌, 그러니까 나병 환자들이나 아니면 진짜 고아들이 살던 그런 지역이고요.
음. 아. 맞아요. 그쵸, 그쵸.
이곳이 아무튼 밀린 당시의 소외자들, 연약한 사람들이 기거했던 그런 동네이기도 하고요.
음.
근 현대 들어와서는 또 어떤 부류가 들어왔냐면 무속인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천 년도 초반 때까지만 해도 저 뒤편 쪽 사직공원 건, 저 뒤쪽 편으로 무속인들 그 상징하는 대나무가 집집마다 되게 많이 꽂혀 있었어요.
아.
우리는 상상을 하잖아요. 되게 좋은 동네.
네네네.
아.
근데 사실은 거기가 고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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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병촌, 아니면 과부들이 살던 진짜 빈, 그냥 벌판이었어요, 벌판.
음.
아이고.
네.
그리고 거기가 이제 조세분 나오시겠지만 풍장이라고, 저도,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풍, 여기가 그리고 풍장이 있던 거, 풍장.
음. 음.
풍장?
아이들이 죽으면 우리가 보통 사람 죽으면 땅에 묻잖아요. 땅에 묻는 게 아니라 그냥 나무에다 매달아서 완전 자연스럽게 증발해버리는, 정말 얼마나 무시무시한 곳이니까 여기 사람들이 안 산 거죠, 사실은.
아, 네. 그러니까. 그렇죠.
풍장 아세요?
아, 아니, 아까, 아까 현장에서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네네. 네.
네.
그때 좀 알았네요.
사실 저희도 이제 이 시간을 통해서 알게 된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선교사님들 뭐 편지나 그런 건 남겨져 있는 걸 보면 참으로 너무 처참하다.
음. 그러니까요. 아.
바라볼 수 없다.
음.
저는 광주 사람은 아니에요.
음.
거기에서 신학 공부를 하고 오랫동안 있어서 있었지만은 솔직히 일부러 찾아보지 않으나 모르는 그런 동네인데, 참 무엇을 말하고 싶냐면 거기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운 지역이었다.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광주라는 지역이 막 집중적으로 처음부터 어떤 타겟팅을 하고 들어간 것이 아니라 거의 방치돼 있었던 그
음, 그러니까요.
맞아요.
음.
시점에서 오히려 항구를 중심으로 목포나 아니면 저 여수나
음.
보통, 네.
음.
치다가 내륙 쪽으로 들어왔는데 너무 처참하니까 거기서 정착하시고 그렇게 선교 사업을 펼치셨다 그러더라고요.
항구도시 쪽으로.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인간적으로는 생각하면, 아, 여기는 정말 아니야 라고 생각할
음.
음.
수 있는데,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면, 하나님의 또 때로 보면 전혀 다른 시각으로,
그 부분. 음. 음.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정말 안 되는 것도 되게 하는 그런 역사들을 우리가 삶 가운데 보게 되는 것 같고.
음.
저희가 있던 곳이 성문 외곽이에요, 그냥.
네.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소외받은 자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 정말 땅을 넓게 가지고 있는 부농 몇몇이서 그냥 그 땅에서 지주로 있으면서 있는 그런 땅, 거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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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갔다 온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뿌리를 내리, 내리셨는데 그 하나의 밀알이 정말
네. 네.
음.
서서평 선교사님까지 쭉 이어지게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네네네.
정말 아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좀 어떤 신앙의 영성의
음.
음.
부분, 우리 요즘 좋은 교회 너무 많잖아요.
<laughs>
코로나 시기로 인해서 막 매스컴도 이렇게 하면서 좋은 교회들 영상으로도 보고 찾아가고 싶은데, 우리 원래 예배 영성의 정체성이 무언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거든요.
네네네네. 음. 네네. 음, 음.
선교사님들은 어쩔 수 없이 들어간, 본인들도 원하지 않는 그곳에 들어가서 그런 일들을 했는데, 우리의 예배 시작이 거기서부터 시작됐거든요.
음. 음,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너무 그걸 잃어버리고 있지 않나, 신앙인들이.
음.
음.
그래서 좀 한국 사회 안에서 무리를 일으키고 그걸 잘 모르지 않나.
음. 음, 음.
한 번쯤 우리가 좀 기억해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기억들인 것 같아요.
음. 처음에 이 풍장 얘기 들으면서 이 상상을 한번 해봤어요. 내가 그 자리에 한번 지나갔으면 어땠을까? 내가 이 자리를 선교 자리로 내가, 내가 여기 올 수
아,
볼 수 있었을까?
있을까?
그러니까, 맞아요.
와, 저 같으면은 진짜 기겁하고 도망갔거든요.
그러니까요.
왜냐면 상상을 해보세요. 여기 어린아이의 그 뼈가 그대로 걸려있거나 목을 맸거나 팔에 매져 있을 텐데 거기에 내가 선교자에?
음.
와.
그 판타지 영화에서 그런 게 있잖아요.
예.
어떤 막 식인종 그 위험 지역 가면
음.
음.
막 나무 꼬챙이에 사람 뼈 이렇게 꽂혀,
그, 어, 그러니까요. 그걸 볼 텐데.
맞아요. 못 들어오게 하고.
그거랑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인데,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버들나무에 그게 걸려있다.
그걸 우리나라가 그렇게 된 건데.
아, 처참한 모습들이 사실은 이제 좀 있으면 우리 맡으신 서서평 선교사님의 이야기, 또 오웬 선교사님의 이야기, 또 제가 맡은 유진벨 선교사님의 이야기로 이제 이어질 텐데요.
다. 음.
제가 또 이제 갔던 데가 어디냐면 바로 저희가 잠깐 보고 아마 끝나버렸을 거예요. 왜냐면 오늘 사실 월요일인데, 예.
너무 아쉬웠어요.
광주 정말 덥네요.
어, 근데 뭐, 왜 이렇게 더워요, 근데 진짜?
제가, 저도 오자마자, 아, 광주 더운 곳이죠?
어,
얘기했지만 저는 오늘, 네, 저도 긴팔 입었습니다.
아, 긴, 긴팔, 긴팔 입었어요?
예.
어, 어, 땀나.
나름 얇은 거긴 한데.
정말 열정이 뜨거운 곳, 열정이 많은 곳이네, 광주가.
저희가 원래 유진벨 선교사님 기념관인데 뭐였는지 아세요? 조성되기 전에.
아, 그, 그건 공, 그건 공부를 안 해오셨군요.
공부 안 하신 것 같은데요?
난 저기까지만 했는데. <laughs> 겸손하게 딱 내 것을 지키지. <laughs>
뭐였던 것 같아요? 한번.
힌트 조금 더 드릴까요?
저 잔디하고도 조금 연관돼 있는 그런
그리고 약, 식당.
교도식당?
아닙니다. 그냥 테니스장이었어요.
아, 테니스장.
예, 테니스장이었던 부지를 한 이천십 년도 이후에 여기를 부지 개발해가지고 이렇게 조성한.
아, 음. 참 의미 있게 만들었네요.
예.
그렇죠.
영어 이름은 유진벨인데 어떻게 한국어 이름이 배유지가 됐을까요?
예.
있잖아요.
안에 들었는데. 아, 제가 조직신학 전공이어가지고요. 예, 교회사를, 예, 원래 부전공으로 역사신학도 하던데, 한국교회사는 제가 조금, 그 한국교회사는 약간 비껴져 있어서.
그리고, 그리고 또 졸업한 지 꽤 되지 않으셨습니까? 아유. 아.
음.
유진벨 선교사님이 이제 제가 맡은 거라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유진벨 선교사님의 이름에 대한 유래는 저도 잘 몰라요.
아.
<laughs> 저도 기억이 안 납니다. 어, 뭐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캠핑장에서 좀 더 깊이 다뤄보고요. 예, 안에서는 오늘은 저희가 꼭 알아두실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아.
지금 보다시피 월요일 휴관이기 때문에 여러분 월요일은 꼭 피해서 오십시오. 예, 나머지는 설명은 저기 들어가서 하겠습니다.
보통은 주일날 휴가, 휴가인데 가지고.
사실은 거기에 들어갈 수 있었던 곳인데 휴관인지는 저도 몰랐네요.
제가 솔직히 전화,
어쨌든 이 유진벨 선교사님의 이야기와 또 그의 사위 린튼 가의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왜냐면 유진벨 선교사님이 우리가 알다시피 생각보다 처음부터 이렇게 되게 막 열의를 갖고 하신 거는 아니었어요.
네. 음. 맞아요.
예, 생각보다,
네, 네. 네.
그렇죠.
생각보다 오셨는데 약간 좀 실망하고 와 이게 될까 싶어서, 왜냐면 나주에서 좀 일이 있었거든요. 혹시 아시는 만큼 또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제가 어, 전통 그 한국 교회사를 한 게 아닌지라 <laughs> 좀 일찍 이걸 좀 밝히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네네네네네.
예.
천팔백구십이 년 십일월에 한국의 첫 발을 그 미국 남장로교회 초창기 선교사님
음.
음.
일곱 명을 시작으로요.
아.
전라도의 선교문이 열리긴 했는데 나주 선교 지부를 설립하기 위해 책임자로 유진벨 선교사를 나주에 파송하셨어요.
음.
어, 일단
음.
근데
나주로, 예.
네.
유림의 본산인 나주 향교를 중심으로 선교사님들 배척하고
네. 음.
아.
철수를 요구하는 시위가 정말 끊이지
음.
아, 그 시기에는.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유진벨 선교사님이 철수할 수밖에 없었고, 목포의 선교지부를 개설하고 안정을 찾아가면서 미국 남장로교회 선교사님들이 광주 인근 지역으로 선교를 활동을
음. 음.
음.
확대해 나간 거예요. 왜 전도하신 김윤수 집사님을 광주로 이주시켜서 땅을 매입하고 임시 사택 건설의 책임을 맡기셨대요.
음. 아. 음.
음.
유진벨 선교사님과 또 오웬 선교사님이 광주 양림동으로 이사를 와서 정착하면서 광주 선교 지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아, 그때부터.
네.
그쵸.
그죠.
그래서 나주에서 이 생각을 좀 해봤어요. 나주에 왜 갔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죠.
목사관이 있잖아요.
목사관도 있고, 특히나 고려시대 때 고려 건국의 이야기 좀 아시나요?
그때 안 살아봐서 모르겠어요.
<laughs>
왕건,
고려시대까지 가야 되나요?
네, 왜냐면은, 그죠.
왕건이, 예.
네.
왕건이
왕건이.
네, 또 이렇게
이렇게 가서 나주의 도움을
네.
네.
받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도움받습니다.
그만큼 물길이 잘 뚫려 있고, 그래서 목포만큼이나 중요했던 물길이 나주여서 나주에 분명히 정착을 하신 것 같은데, 거기서 엄청난 배척을 받으시고, 그리고 혹시 나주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죠. 그 당시에. 음. 음. 음.
그냥 뭐 나주 곰탕 먹어.
아, 아니, 곰탕
<laughs>
나주패.
앞에, 아, 아, 그,
바로 앞이에요.
어머, 오.
바로 앞이에요, 관아가.
네.
그래서 저는 곰탕만 먹, 먹여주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 관아의 그 기세를 보면 아시겠지만 어마어마합니다. 사실 가보면은 진짜 딱 들어가면 와, 이게 나주가 원래 이렇다고?
음.
근데 지금의 나주하고는 약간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광주와, 광주가 사실은 이런, 이런 도시가 아니에요.
그래서 네. 네, 제가 알기로도 그래서 이거예요.
원래 나주하고 전주가
음.
그렇죠.
훨씬 더
그쵸.
그죠, 그죠.
그거였는데,
그랬죠. 고려, 방금 고려시대 얘기하면 딱 그때죠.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 이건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유진벨 선교사님이 좀 밀려오신 거예요.
네.
그죠.
음.
맞아요.
좀
그걸 그 얘기를 하고
네.
어떤 이게 좀 북장로교와 남장교, 남장로교회가 서울 지역에서 한번 이렇게 하면서 남쪽과 북쪽으로
싶었던 거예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나뉘고요. 그리고 또 유진벨 선교사님 또 이쪽에 와서 처음에 그래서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나주 지역에서 이렇게 밀려서 와서
네, 맞아요.
아.
했는데 <laughs> 여기서도 배척을 받으니까
음.
네.
그래도 그거를 신앙으로 선한 마음으로 바꿔서 들어와서 정착하신
그럼요, 그럼요. 그 제가 그래서 이 영상을 좀 찾아봤어요. 유진벨 선교사님부터 이어지는 린튼가의 이야기를 봤는데, 처음에 자기 어머니께 보낸 유진벨 선교사님의 그 보고들이 되게 부정적이에요.
부정적이죠.
아.
그의 당시 편지엔 외국인의 눈에 비친 한국의 모습이 담겨 있다. 한국인들은 누구도 서두르지 않습니다. 어디 좀 가려고 말을 보내라고 하면 한두 시간씩 늦게 나타나곤 합니다. 조선의 관리들은 서로에 대한 시기심으로 가득 차 있고 어느 누구든지 권력을 잡고 힘을 휘두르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다네. 한국의 관리들은 많은 하인을 거느리고 잘 삽니다. 백성들을 쥐어짜는데 오로지 한국인만이 견딜 수 있을 것입니다.
굉장히 부정적이고, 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되게 야만적이야.
음.
이런 아주 부정적 이야기만 나가다가 딱 광주 이야기가 딱 닮으면서 거기에 선교지가 딱 떨어지면서부터 이분이 말이 바뀌기
음.
밖에, 아.
시작했어요.
유진벨은 이제 한국인들을 새로운 눈으로 보게 된다. 이들은 하루 종일 싸웁니다. 그러나 사람을 죽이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미국인이라면 권총을 뽑아 당장 쏴버렸을 것입니다. 이렇게 한국인의 심성도 재발견하게 되고 바람을 따라 배유지란 한국 이름도 얻었다.
그리고는 이제 보면은 그 이후에서 호남신학대학교에서 선교사님들의 모습들을 봤지만, 물론 힘들지만 함께하는 이들이 또 있, 있었기 때문에 또 이겨낼 수 있지 않았을까.
음. 네네. 음. 네, 맞습니다.
왜냐면 그때 당시에 또 의료 선교사 논란 함께 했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자, 점차적으로 자신들 돕느니 그리고 사역도 넓어지면서.
음. 네네네. 음.
그게 좋게 생각해서 그러고요.
사실 저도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게 돌려서 얘기하면 좋은 얘기인데
맞아요.
네.
사실 유진벨, 인간 유진벨한테는 너무 힘든 얘기예요, 이게.
아우.
정말 척박한 땅에서
네.
음.
사실 처음에 혼자였거든요. 거의
음.
맞아요.
혼자였거든요.
음.
돕는 이 누가 있겠어요, 사실.
맞아요.
아는 연고가 있는데도 아니고.
음. 그래, 그렇죠.
저는 우선 유진벨 선교사님의 그 간절한 기도문에 그런 정체성이 있다고 봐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하나님, 이 땅의 사람들은 당신 아니면 될 수가 없다라는,
음. 맞아요.
음.
제가 개척교회 목사로서요, 조금
아.
아.
공감되는 게 하나 있어요.
맞.
아무도 없는 그 홀로 된 공간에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의롭게는 오지만은 결국은 그 마음으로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음. 음.
철저하게 다시 일 대일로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그 고백이 나오죠.
음.
내 힘으로 어떻게 안 되니까 당신의 힘으로밖에 이걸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맞아요.
내 힘으로 감당이 안 됩니다라.
음.
그게 다 녹아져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음, 맞아요. 그게 은혜네요.
음, 맞아요.
그게 보이지 않는 저희들의 어떤 숙제들, 거기서 동행하면서 새로운 것들을 발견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둘씩 모이게 되고 확장이 되지 않았을까.
음. 음.
근데 안타깝게도 그것도 정말 짧은 시간.
음. 네. 너무나도 재밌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분들이 선교를 하기 위해서 구경데이라고 만들었더라고요.
음?
구경데이.
구경대.
정확하게 영어로 구경데이라고 썼어요. 그 상태에서 이 얼굴 파란 사람, 이거 얼굴 파란 사람이 아니지. 눈 파랗고
눈 파란 사람.
그렇죠.
그리고 얼굴 하얀 사람이고 머리도 노란 사람들이 막 돌아다니는 게 너무 신기한데 이 사람들이 궁금해서 문을 자꾸 이렇게 담을 열어본 거예요.
음. 음.
아예 오픈해서 구경하라고.
그거예요. 예. 근데
그날은,
아.
저는 이 지금 신혼은 아니지만 이 생각을 해본 거예요.
어.
이분들이 집을 공개했을 때 와, 어떤 마음을 했을까?
오, 얼마나, 음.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씩 그렇게 구경대회라고 만들어서 그렇게 하셨다는 얘기 듣고 아, 정말 우리를 사랑했다는 생각도 하면서 그것도 하나의 또 방법이구나.
아, 그러니까.
네. 그래서 구경대회라고 아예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어졌나요? 얘는 어릴 때 보면 전사님 한번 보면 야 집으로 와.
네.
집을, 아, 집을 개방하고 오픈 데이, 아, 오픈 데이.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저희 어릴 때들 목회자분들 다
예.
네네네, 맞아요.
집을 오픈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모님이 눈치 주시고 나쁜 사모님은 아니신데 너무 많이 가니까 우리가.
네네네. 아니, 그 영향, 맞아요. 아니, 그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저도 그렇게 사역을 했어요. 지금 사역하시잖아요.
그렇, 사실, 그렇죠.
어떻게 하세요? 사역?
사실은 저는 이제 지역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있지만, 네, 사실은 그 전에 이제 원래 고향에서 전도사님도 제가 지금 사실 차가 왠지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아, 전주. 그렇죠. 예.
사역자의 차는 왠지 좀 커야 될 것 같고, 항상 모시고 제 차로 해서 어디든지 갈 수 있고, 예, 언제나 그러고 싶죠.
<laughs>
음.
근데 그런 교회들이 사실 또 중고등부 청년들이 성장하잖아요.
음.
그렇죠. 예.
저는 오픈을 안 했어요.
어?
오!
그러세요? 의외네?
저는 아무래도 신혼집이 양림동이었거든요.
어?
그
아, 아, 그, 그곳에서, 그곳에서.
<laughs> 아니, 아니, 그곳에서, 아니.
그곳에서. 네.
하고 싶었는데요. 가보시면 알겠지만 선교사님들 사택들은 다 이 층 집에다
그죠?
아,
작아요.
맞아, 크죠? 맞아요.
보고 왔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왜냐면 거기서 재밌는 역, 기록이 있는데, 샤워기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어?
샤워기를
샤워기를요?
몰라.
샤워기를 보고, 그때 그 사람들 샤워기 자체가 없었으니까.
그쵸.
한국 사람들이 그 당시 뱀?
아니, 그 영어의 샤워와 비슷해요. 샤워.
사우, 사우라.
아니, 샤워, 샤워인데, 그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아,
아니,
물러, 물러는 수도, 어, 물러.
비, 어, 샤워.
그 비슷한 건데, 하늘에서, 하늘에서 내리는, 저기, 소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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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나기. 그렇게 말해요.
거의 좀,
어.
그게 너무
거의,
더
신기한 거예요, 그게.
거의,
길다.
샤워기.
저희 집은 오픈하고 싶었는데요.
음.
네.
당시 저희 신혼집이 양림교회 바로 옆에 있던 원룸에서 시작했거든요.
어,
어, 원룸이면 너무 공기가 심한데.
예.
그쵸.
뭐, 살림, 신혼살림하고 저희 두 사람 들어가면 누가 오늘 와서 앉을 자리가 없어요.
예. 예. 아, 워낙에 좁았구나.
<laughs> 그래가지고.
오히려 그분들 배려하는 마음에,
예, 좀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저, 밖에서 만나시는 게 카페에서 훨씬 쾌적하게.
예. 오픈을 해도 안 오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게 이제 뭐냐면은, 이 유진벨 선교사님의 사위이자 윌리엄 린튼이라고 부르지만, 우리가 또 부르는 이름이 하나 또 있습니다.
인돈.
어, 바로 맞추시면 어떡해요.
네.
아,
근데 왜 인돈인지 아셔야 돼요.
자,
왜 인돈이에요?
린턴, 린턴, 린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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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네.
<laughs> 근데 사실 우리 또 있잖아요.
린턴.
유진벨 선교사님의 또 이름은?
배유지.
예, 배유지.
네, 네, 유지배, 유지배.
예, 유지배니까 유지벨 되고, 또 이분도 인도니까 인트, 린튼을 좀 빠르게 말하면 뭐 비슷한 것 같아요. 뭐 그렇게 하신 것 같고. 그리고 그의 아들 또 휴 린튼.